골화가 되면 확실히 수술이 어려워지거나 효과가 조금 반감될 수도 있다. 하지만 기대했던 것만큼의 효과를 좀 못 볼 수는 있습니다. 다만 만약에 그 늑연골이 정말 필요한 경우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안녕하세요, 성형학개론입니다. 답변 서비스 또 쭉쭉 가보겠습니다. 영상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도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제가 코수술한 지 삼 개월 정도 되었는데 치아 관리를 위해 매일 치실질을 해요. 치실질 할 때 비주 쪽이 많이 움직이는데 괜찮을까요? 예, 괜찮습니다. 제가 이 정도로 고민 안 하고 말씀드리는 거는 괜찮은 겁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마흔일곱 살에 건강한 여성의 자가 늑연골 사용이 가능한가요? 몇몇 병원에선 골화돼서 안 된다고 해서요. 만약에 그 늑연골이 정말 필요한 경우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그래도 쓰자고 할 겁니다. 근데 확실히 골화된 부분이 있으면은요, 사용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또는 기대했던 것만큼의 효과를 좀 못 볼 수는 있습니다. 다만 부위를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거를 조금 생각해서 하는데, 이게 진짜 똑같아요. 비중격이랑 또 비슷한 게 떼기 전까지 좀 잘 알 수가 없는데, 이 늑연골의 골화는요, 떼고 나서도 잘 몰라요. 아마 뗄 때 골화가 된 부분이 걸리면 그걸 제가 피해서 뗍니다. 보통 이제 연골은 부러뜨리는 게 아니라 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르기도 하고 하는데, 골화된 부분은 날이 안 들어가요. 뼈는 칼로 자를 수 없죠. 그래서 뗄 때 아, 낭패다 그러면서 옆칸으로 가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해서 떼기도 합니다. 그래서 골화가 되면 확실히 수술이 어려워지거나 효과가 조금 반감될 수도 있다. 하지만 늑연골이 필요하다고 하면 그래도 마지막 남은 방법이니까 그래도 저는 시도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제가 저 경험상 해보면은요, 이십 대 때도 골화된 분들이 있었어요. 그런 것 때문에 시간 많이 잡아먹고 좀 고생할 때도 있습니다. 저, 그러니까 저도 열 케이스 했을 때는 잘 몰랐는데요, 백 케이스 되고 오백 케이스 되고 천 케이스가 되면 또 경우의 수가 쌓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오차 범주를 벗어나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나이가 많다 꼭 적다는 전체적인 평균선을 얘기하는 거지, 개중에 꼭 뻣뻣하신 분들이 있고 어, 골화가 빨리 오신 분들 또는 늦게 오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모든 게 다 골화가 되지는 보통 않기 때문에 의사가 조금 기술을 부려서 사용해야 된다라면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성형학개론 조길환 원장이었습니다.